안녕하세요. 저는 정화중에 올라가는 열네 살 김수진입니다. 제 이름의 뜻은 빼어날 수 보배진으로 보석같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. 제 성향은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고 활발한 편입니다. 저의 요즘 최대의 관심사는 중학교 생활에 관한 것이고, 제가 가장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은 변신이라는 책입니다. 남들이 잘 못하는 것 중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거문고 연주를 할 수 있는 것이고, 이천이십일 년에 이루고 싶은 제 개인 목표는 중학교 생활에 잘 적응을 하는 것입니다. 제 기도 제목은 코로나가 종식되어 하루빨리 정상적인 학교 생활을 하는 것이고, 코로나 조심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열네 살이 되어 중고등부로 오게 된 김민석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제 별명은 예전에 교회 형들한테 민죽이라고 불렸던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제 성격이나 성향은요, 착해요. 착해요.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. 달고 시원한 건 다 좋아합니다. 요즘 내 최고의 관심사. 여드름이 하도 많이 나서 피부 관리법을 좀 알고 싶어요. 네. 지금까지 가장 감명 깊게 본 책이나 영화 제목은? 저는 뽀로로를 잊을 수가 없어요. 뽀롱뽀롱 뽀로로 최고입니다. 다음으로 다른 사람들이 잘 못하는 것 중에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? 깝치는 거. 나대고. 장점이 아닌가? 아무튼 이천이십일 년에 이루고 싶은 개인적인 목표. 키 좀 커라 제발. 키 백육십 찍는 게 제 이번 연도 최고의 목표입니다. 요즘 제 고민과 기도 제목은요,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넘어가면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. 그게 잘 될까 걱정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기도도 해야죠. 중고등부에 하고 싶은 말 한마디. 사랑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불로중학교 일 학년이 되는 정여은입니다. 또 제 성격은 말이 없는 편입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시리얼입니다. 그러므로 요즘 저의 최고의 관심사는 시리얼 먹기입니다. 다른 사람은 잘 못하지만 제가 잘하는 것은 절제하는 것입니다.
예를 들어 만약 제가 간식을 먹지 않기로 결심하면 아무리 옆에서 간식을 먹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. 올해 목표는 책을 많이 읽어서 어휘력이 느는 것입니다. 또 요즘 제 기도 제목은 중학교에서 새로운 친구를 많이 사귀고 중학교 적응을 잘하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신입생이라 조금 서툴지만 옆에서 도움 부탁드리고 앞으로 육 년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조지윤이고요. 나이는 이제 열네 살이 됩니다. 제 별명은 딱히 없어요. 그리고 저의 성격은 보통이죠, 보통. 그리고 저의 최고의 관심사는 있지 유나예요. 제 감명 깊게 본 영화나 책은 뭐 어벤져스, 그리고 최근 뭐 만화에 나온 암탕 제일 감명 깊게 봤고, 제가 잘하는 것은 빨리 하는 것을 제가 진짜 잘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저의 목표는 성경책 한 권 읽기를 제가 목표로 하고 있고, 요즘 고민은 또 없어요. 중고등부한테 하고 싶은 말은 앞으로 육 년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. 형님, 누님들.